큐모닝을 다니고 나의 믿음 생활 깊어졌다. 매일 아침 큐모닝을 다니고 내 인생이 달라졌다. 빡빡.
하나님, 귀한 청년들을 축복하시고 이곳에.
미라클 큐모닝 신청하는 모든 사람에게 한마디.
바뀌고 싶지 않으세요? 그냥 오세요. 어. 여러분은 일어날 수 있습니다. 이 새벽에 여러분 나올 수 있습니다.
미라클 큐모닝을 나오신다면 하나님을 더욱 경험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더욱 알아갈 수 있을 거라 기대합니다. 모두 미라클 큐모닝에 오세요!
큐모닝 어서오세요. 어서오세요. 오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청년하람 신청부입니다. 제가 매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여섯 시 반부터 저희들이 아침을 깨워서 이제 많은 청년들이 이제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같이 말씀도 나누고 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저희들이 특별히 이 나눔과 이 기도의 시간을 동참하고자 특별 큐모닝 기간으로 이제 미라클 큐모닝 챌린지를 하려고 합니다. 이제 이십칠 일부터 삼 주 동안 진행을 하다 보니까 많이 도전하고 싶은 청년들, 아니, 기도하고 싶은 청년들은 모두 나와서 기도하시고 나눔하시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희 그러면은 이제 큐모닝 하러 가보실까요?